자, 어, 오늘 말씀드린 대로 안녕하고 작은별, 어, 그리고 에, 주먹쥐고까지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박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약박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마시는 건 내보다 작게 하고 또 마시면 더 작게 하고 또 마시면 더 작게 하게 됐어요. 우리가 얘기할 때 피아노, 피아니시모, 피아니시시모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시는 거 고음도하고 똑같이 해달라 그래요. 도미솔. 고음 레파라시는 마시는 거하고 똑같이 해달라 그랬고요. 박자가 크면 클수록 크게 해달라 그랬고 작으면 작을수록 약, 작게 해달라 그랬어요. 이게 두 가지 믹스해서 연주하면 제일 연주를 잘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 보니까 도하고 솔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도가 있는데 도에서 솔을 간다고 치자고요. 도를 불고 솔을 건너뛸 필요가 없어요. 도 불고 있는 상태에서 악기만 당기면 자동으로 솔이에요. 그냥. 예. 솔에서 그냥 밀면 도예요. 그냥. 근데 우리 일반 피아노처럼 자연 배열, 저 뭐 정상 배열은 도, 시, 라, 솔 벌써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이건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내 불고 마시는 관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도 아래 솔이에요. 솔 다음에 도. 요 다음에 또 나올 텐데요. 자, 도 아래가 뭐라고요? 도 아래가 솔이라고 그랬어요. 높든지 낮든지 똑같아요. 도 아래는 솔이에요. 솔 다음은 도고요. 예, 이해가시죠? 자, 요번 곡 보니까 박자가 작은 게 있어요. 자, 다시 얘기하면 꼬리가 하나 달린 게 있어요. 자, 그럼 꼬리가 작으면 작을수록 더 작게 불러야 돼요. 자, 요번 곡을 볼까요? 자, 우리 어린이들이 아침 만나면 인사하는 거예요. 이쁘게요. 도레미도, 도레미도, 미파솔, 미파솔. 근데 그 다음에 먼저, 예, 아래 금이 하나씩 그어 있어요. 반박자예요. 그러면 그건 앞에보다 작게 불어야 돼요. 솔라솔 파미도 솔라솔, 솔이 가운데를 배웠죠. 솔라솔 파미도 도솔도 도솔도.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기고 밀면 도솔도죠. 그냥. 예, 그렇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동심으로 돌아가서 하는 거니까 도레미 당기고 도레미 당기고, 당긴다는 건 오른쪽을 얘기하는 거고, 예, 민다는 건 왼쪽을 얘기하겠죠. 그렇죠? 자, 도레미도 도레미도 미파솔 미파솔 반박자씩이에요. 솔라솔 파미도 솔라솔 파미도 도 당기고 밀고 도솔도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어른이 멋없이 인사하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죠. 우리 유치원처럼 안녕 하고 이쁘게 하는 거죠. 그런 느낌을 가지고 연주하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네, 이해가시죠? 자, 연습해 주면 좋고요. 자, 어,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박자가 작다. 그럼 내가 박자가 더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더 작게 불겠죠. 그렇죠? 야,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음, 우리 클래식에 보통, 어, 십육 분의 팔 많이 씁니다. 예. 그러면 한 박자에 계명이 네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도레미파라고 가정을 하죠. 예, 박자가 벌써 가지도 못해요. 크게 부니까, 예, 크게 부니까 그러면 안 되죠. 작게. 네, 요렇게 작게 불어야 합니다. 요 되면 많이 나올 텐데요. 그래서 안녕. 어. 자, 여러분 집에서 연습해 보시고요. 자, 다음 곡 한번 나가볼까요? 자, 다음 곡은 작은 별입니다. 자, 여러분 별이 어떻게 생겼죠? 별이요? 예. 자, 어때요? 별이 어떻게 생겼냐 그러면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음. 예. 사실 별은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요. 별은 어떻게 생기냐면 모든 행성이기 때문에 지구도 마찬가지고 거의 다 원형이에요. 원형. 뭐 지구도 조금 찌그렀다고 그러는데 각도도 뭐 저거 한다 그러는데 얘 동그랗습니다. 예. 그럼 별을 왜 이렇게 했느냐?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자, 삼각형, 또 사각형, 오각형, 저 동그란 거, 또 오각형. 자, 어떤 게 제일 안정된 각일까요? 사실 어, 이 별이 예, 지구에 부딪혀갖고 조그만 행성이 떨어져 부딪혀도 뭐 큰일이 난다는데 별이 떨어질 확률은 몇 억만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예, 그만큼 안정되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자, 삼각형 아니에요. 안정된 각이에요. 사각형 아니에요. 원, 이거는 굴러가요. 더 아니에요. 그럼 뭐가 가장 안정된 각일까요? 집을 지을 때도 오각으로 짓습니다. 각이 오각이에요. 그럼 이 각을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각을 다 연결합니다. 자, 뭐가 만들어졌을까요? 예, 어떻게 됐을까요? 별이 만들어졌어요. 이게. 예, 똑같은 이런 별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건 누가 그랬냐 하면 여러분이 아시는 피타고라스. 예, 아, 그 음악가고 수학가죠. 예, 근데 그 양반이 이걸 만들어냈어요. 예, 그래서 가장 안정된 각이라고 그래서 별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가 하다 보니까 아, 안정됐다 해서 이걸 넣, 넣었다는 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 여기 보니까 작은 별이에요. 큰 별도 아니고 작은 별이에요. 그리고 지금 사실 좀 배우셨어요. 음, 조금 배우셨으면 뭔가 좀 변화가 있어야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보셨어요. 자, 제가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지금 배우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조금 배웠으면 뭔가 변화가 있어야죠. 또 예체능은 뭘 잘해야 되죠? 예체능은? 예? 예, 예체능은 빨라야 잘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빨리 할 수 있을까? 또 연구를 하겠죠. 그렇죠? 마라톤을 뛰는데 보통 제가 보니까 두 시간 얼마 걸린다 그러는데, 예. 만약에 그걸 두 시간대에 끊었다고 칩시다. 그럼 이 사람 세계적인 사람이에요. 백 미터를 뛰는데, 예, 과거에는 저희 같은 경우 뭐 십오 초 정도 걸린다 그러는데 요새 구 초대도 끊어졌다고 그래요. 자, 어떻게 해요? 예, 빨리 뛰니까. 예, 예체능은 빨리 합니다. 피아니스트가 도레미파를 하는데 도레미파 이러면 피아니스트가 안 그래요. 덜렁 달려가요. 그렇게 빨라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그러면 초보를 배우지만 이제 조금 변화를 주면 어떨까? 자, 그럼 여러분 입 모양을 현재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사실은 하모니카 이렇게 생겼다고 그랬어요. 이게 사각이에요, 사각이요. 입이 사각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제 오하고 부신데 불면 이렇게 불고 계시다 이게 지금. 다시 얘기하면 두 구멍을 지금 불고 계시다 이거죠. 음. 도를 불고 레를 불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다 이게. 자, 더 분석을 해보면 입 모양이 나중에는 여기까지 이렇게도 되겠죠. 예. 입 모양이 이렇게 벌써 대각선으로 양쪽으로 나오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자, 요건 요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불 수 있다 이거죠. 그럼 도레를 불었어요. 자, 그럼 이론상으로 배우신 대로 도를 불으니까 뭐가 안 나올까요? 도를 불면 레가 안 나오겠죠. 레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도가 안 나오겠죠. 그럼 어떤 결론이 될까요? 이제는 아까 도레가 이제는 그냥 이렇게 불 수 있지 않겠냐 하겠죠. 그렇죠? 자, 그럼 도레를 불 수 있다 그러면 미파도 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럼 솔라도 불 수 있겠죠? 그럼 시도도 불 수 있고요. 자, 그럼 아까 이동할 때 도, 레, 미, 파, 솔, 라, 시도인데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도레, 미파, 솔라, 시도 이렇게 불 수 있어요. 반대로 도시, 라솔, 파미, 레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유는 불면 마시는 게 안 나고 마시면 부는 게 안 나니까 그 자리에서 불고 마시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제가 시범 보여보겠습니다. 음.
네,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자, 도하고 레하고 그대로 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아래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시솔도 같이 볼 수 있어요. 왜냐? 도 아래는 시라고 그랬고 그 다음은 마시는 거라서 솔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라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솔이 들어갔어요. 자, 그럼 보세요. 도에서 아래가 뭐라고요? 솔이라고 그랬어요. 도에서. 그럼 솔 다음도 도가 되겠죠. 자, 여러분 입 모양을 한번 보죠. 도레를 하고 있어요. 그럼 도솔하고 레솔하고 뭐가 다를까요? 똑같아요. 입 모양이. 그럼 레에서는 마시고 그 자리만 안 불고 아래 불면 무조건 레솔이에요. 그럼 이게 레도시라서 굉장히 먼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자리 마시고 아래만 불면 무조건 솔이에요. 이해갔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어, 중음도를 불었는데 고음도를 불어야 되겠다. 그럼 여러분 처음 배우셨는데 여기를 보시게 건너뛰어서 도를 불 수 있을까요? 못 찾아요. 잘못하면 덜 갈 수도 있고 잘못하면 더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불어야 되겠냐 이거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도가 있고 고음도가 있다고 치면 이럴 때는 어떻게 불어야 되냐. 이럴 때는 물론 요 다음에 숙달이 돼서 딱 도를 불고 고음도를 딱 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처음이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부냐. 이렇게 부는 겁니다. 자, 이걸 뭐라 하냐. 이걸 알페지오라고 합니다. 음. 자, 다시 얘기하면 이 도는 찾은 거고요. 찾아갈 게 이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한 옥타브, 도미솔도, 내불면 내부는 대로 같이 이어서 분다는 뜻입니다. 예. 그럼 만약에 도에서 도인데 만약에 고음도에서 중음도로 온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고음도를 찾은 거니까 중음도를 찾아가야 되니까 이때는 도솔미도로 나오겠죠. 그렇죠? 그럼 이게 박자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얘기하는 십육 분음표가 됩니다. 한 박자에 계명이 네 개가 들어가는 식이 됩니다. 자, 가정에서 제가 연주를 해봅니다. 에, 여러분 잘 아시는 수환이가 한번 합니다. 음. 예. 저는 오래 했으니까 그냥 고음도를 딱 찾습니다. 예. 근데 처음 하시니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알페지오를 올라간다 그랬어요. 악기를 다 거쳐서 간다고 그랬어요. 예, 동시로 다 찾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 이게 음악 이론에서 제일 중요해요. 또 제일 듣기 좋은 소리고요. 그래서 불면 부는 대로, 마시면 마시는 대로, 불면 마시면 네, 이렇게 거치고 올라가라는 얘기죠. 이해가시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 작은 별을 하는데 도, 도, 솔. 여기 다 배웠어요, 가운데. 근데 지금 알페지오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도 아래가 무조건 솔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도 아래부터 불고 올라갑니다. 도, 도, 솔, 도, 미, 솔, 솔, 랄, 라, 솔. 자, 보실까요? 도, 도, 솔, 솔, 랄, 라, 솔. 움직일 게 없어요. 랄, 라, 솔 그대로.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또 똑같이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또 솔이에요. 솔, 솔, 파, 파, 미, 미, 레. 그 자리요. 도, 도, 솔, 솔. 그 자리 마시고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은 별을 했는데 문자 그대로 만약 이렇게 불었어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작은 별이 아니고 왕별입니다. 큰 별입니다. 예. 그래서 제목이 작은 별이니까 아주 작게 이쁘게. 음. 예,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리고 어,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빨리 할 필요는 하나도 없어요. 항상 천천히. 예, 그러시면 충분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혹시 연습하시다가 야, 나는 잘 안 된다. 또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그럴 때는 예, 지금 보시는데 다 연락처가 있습니다. 예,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자, 주먹쥐고. 자, 주먹쥐고 어떤 주먹일까요? 예, 우리가 지금 동요를 배우고 있어요. 어떨까요? 예, 뭐 어른 주먹일까요? 아니죠. 아주 애기 주먹, 앙증맞은 아주 이쁜 그런 주먹. 예, 자기들끼리 뭐 가위바위보도 하고 뭐 놀기도 하겠죠. 자, 보니까 똑같이 반박자가 있습니다. 악보 보니까 미, 미, 레, 도, 도, 레, 레, 파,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미, 미, 파, 솔, 솔, 라, 라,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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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라, 라, 솔, 미, 미, 레, 도, 도, 레, 레, 파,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곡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악보상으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미미레가 돼 있어요. 자, 미는 사분음표입니다. 그 다음 미는 팔분음표예요. 자, 레는 또 팔분음표예요. 자, 그러면 사분의 몇 박자라고 할 때 앞으로 연주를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죠. 자, 제일 주방 좋은 방법은 어, 항상 기본되는 박자를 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알맞게 불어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어, 중간 정도로 불어달라 이거죠. 자, 우리가 얘기하는 포르테 피아노예요. 자, 그래서 미 했다 이거예요. 근데 그 다음 또 미인데 박자가 작아요. 그러면 이 미는 이, 이 미보다 작게 불어야죠. 그런데 이건 보니까 박자가 똑같은데 뒤에는 마시는 거예요. 그럼 이건 이거보다 또 더 작아야 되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음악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어 부는 거라 그랬어요. 이어 부는 거. 예. 그래서 미, 미래 할 때 꼭 강약을 지켜서 해주면 좋겠고요. 예. 오늘까지는 그냥 하겠습니다만 다음서부터는 박자 따지는 법, 예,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선 시범 한번 보이겠습니다. 자, 제가 주먹쥐고를 방금 연주를 해드렸는데, 어, 최대한 음악은 다 이어서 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부르면 어떨까요?
아니죠. 이건 우리 어린이들이 이쁜 주먹이 아니고 어른 주먹 같은 거죠. 그래서 꼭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음악을 하는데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여태까지 배운 거는 큰 무리가 없어요. 왜냐? 우리가 음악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제일 먼저 자리를 찾는 겁니다. 자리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박자를 따지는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은 아직 박자도 제대로 안 따져줬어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들어갈까? 강약이 들어갑니다. 강약. 그 다음에가 뭘까요? 아, 피아노를 하든가 가수가 노래를 하든가 뭐 연주를 하든가 무조건 다 율동이 들어갑니다. 예체능은 율동이 없는 게 없어요. 다 율동을 해야 합니다. 근데 아직도 그거 안 배웠어요. 그 다음에 제목에 대한 것도 안 배웠어요. 어, 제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가사 내용도 아직 안 배웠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는 자기의 개성을 또 집어넣어야 돼요. 예. 제가 여기서 연주하는 거하고 여러분 시청하시는 여러분 연주하는 거하고 같은 노래도 다 다릅니다. 서로 각자 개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도 일구까지는 꼭 지켜줘야 할 거고요. 이 외에 부수적인 게 또 많아요. 예. 호흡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예. 무대 섰을 때는 뭐 웃는 얼굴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우리가 지금 연주하는 거는 대개 지금 현재까지 연주하는 건 이제 외부적으로 연주를 합니다. 네. 근데 내부적으로 한 걸 또 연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가수들이 노래할 때 긴장하지 않습니다. 예. 몸에 혼을 담아가지고 연주하고 또 내면적인 걸 다 그대로 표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거는 이제 기초니까 외면적인 걸로만 우선 하는데 깊이 들어가면 이제 내면적인 것도 겉으로 표출할 수 있도록. 예. 제가 이렇게 연주를 해보면요, 어, 좀 이상한 말씀까지 들리겠지만 소리가 보여요. 어디까지 가는지. 예. 그걸 의식을 하면서 우리가 연주를 합니다. 예. 지금 아주 간단한 곡을 연주를 해드리는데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음, 다음 시간에는 아름다운 강, 아, 또 환희의 성가, 예. 그 다음에 우리 이 몸이 새라면, 아, 요렇게 세 곡을 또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는, 어, 백삼 페이지가 되고요. 지금까지 하신 건 백삼 페이지고요. 다음 시간은 백사 페이지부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여러분 제, 제가 교재 뒤에다가 씨디를 넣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씨디를 넣었으니까 거기에 또, 또 제가 참고로 해서 또 부연 설명을 했어요. 이렇게 잘 보시고, 예, 의문사항 있으면 말씀드린 대로 연락처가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 주시거나 우리 연맹으로 전해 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사랑은 연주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음, 뭐 종교적인 가사가 들어가지만 어, 뭐 종교 떠나서 사랑이 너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은을 연주를 해드리는데, 이건 제가 알고 있기로 에, 찬송가에서 저, 어, 어, 뭐예요? 성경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라고 해서 사랑장이라고 해서 막 그 가사를 붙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가사도 좋고 그래서 일반 대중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곡이라 제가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